가난한 이들을 위한 교회가 돼야 한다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가르침을 최일선에서 실천하고 있는 기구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회인데요. 지난 가을 정기총회에서 새 정평위원장에 선출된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가 평화방송 라디오와의 인터뷰를 통해 교회의 사회 참여에 대한 생각과 향후 활동 계획을 밝혔습니다. 유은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간의 자유와 행복을 위해 활동하는 것은 교회가 나아갈 길이며 그리스도인의 의무다. 세월호 참사와 쌍용차 사태, 비정규직 문제 등 우리 사회의 민감한 이슈에 대해 교회가 지나치게 정치적이지 않냐는 지적에 대한 유흥식 주교의 답변입니다. 지난 가을 주교회의 정기총회에서 새 정의평화위원장에 선출된 유흥식 주교는 지난 27일 평화방송 라디오 열린세상 오늘과의 인터뷰에서 교회가 사회 문제에 참여하는 것은 사회교리의 명확한 가르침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우리는 정당의 그 어느 편이 아니라 사람 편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인간 편에 서는 것이 어떤 정당이나 사회 집단의 이해타산과 맞물리면 정치에 개입한다고들 표현들 합니다.
네.
분명한 사실은 정치 개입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존엄성에서 인간 편에 서는 것이 바로 교회의 활동이기 때문에 이 면에서는 명확하게 우리는 누가 뭐라고 판단을 해도 복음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고 봅니다.
예.
종북 비판을 받고 있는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의 활동에 대해서는 민주주의 발전에 세운 공을 역사가 인정하고 있다면서도 사제들의 말과 행동이 더 복음적이어야 한다는 말로 아쉬움을 전했습니다. 유주교는 예수가 없는 활동은 교회가 아닌 NGO 단체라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발언을 인용하면서 사제들이 활동주의에 빠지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교황님께서는 복음의 기쁨에서 밖으로 나가라, 변방으로 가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예.
그런데 예수님과의 친교 없이 복음을 산 그 기쁨 없이 밖으로 나가서 활동주의에 빠지게 되면 결과적으로 분열을 가져오고 또 어려움을 가져오거든요.
네.
소통하지 않는 주교, 독선적인 사제, 기도하지 않는 수도자, 분열하는 평신도라는 지난 가을 가톨릭 사목연구소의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서는 큰 공감을 나타냈습니다.
제가 평소에 가졌던 생각과 거의 다르지 않은 거의 일치했다고 봐도 됩니다.
아하. 예.
이런 일들을 우리가 깨달았으니까 좀 더 각자 자기 위치에서 자기 처지에서 어떻게 하면 새로워질 수 있는지 어떤 그 회심의 기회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유주교는 최근 교황이 교황청 관리들이 영적 침해에 걸렸다며 강하게 비판한 것을 언급하면서 교회 내 끊임없는 쇄신을 주문했습니다.
Eppure essa, come ogni corpo.
PBC 뉴스 유은재입니다.